안녕하세요. 스위차싸기사기 2.3입니다. 오늘의 SM6 가솔린 엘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체솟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SM6 가솔린 차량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디자인으로서는요 세단이지만 스포츠카 느낌도 주는 매력적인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운전도 보조 시스템이잘 갖춰져 있고 고속도로 주행이나 장거리에 운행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다양한 첨단 안전장치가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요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2 0 1 6년시 2010년 12월 휘발유 오토 회색 의 76,000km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이렇게 잘 나와있고요. 깨끗합니다. s l i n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2채널 나와있고요. 키로수 7만 6천 키로입니다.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기능 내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채널 디지털 열선 시트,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불가타이 상태입니다 옵션이 많은 편에 있습니다 SM6 가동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다 이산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시면 판매와 성리로프고지공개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모토안에 w w w 수이차싸기타기 c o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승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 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98-5도이츠오토월 2 1 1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6 말씀드리면서 성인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76,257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문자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운전석 문자 1 0 0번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6 가솔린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위차 연신모델, 비로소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M6, 0179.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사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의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 2, 3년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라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SM6 가솔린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